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영상일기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 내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어, 그 만차랑 단호박 그 모종 증식을 할 때 사용할 그 원예용 상토를 어, 구입해서 오늘 들어왔습니다. 아, 모두 어, 지금 일반 원예용 상토 어, 두 팔레트와 어, 그리고 에, 여기는 어, 그 유기농업 전용 상토, 어, 그러니까 유기인증 상토 어, 한 팔레트와 어, 또 여기 이것은 어, 삽목용 토입니다. 삽목용 어, 상토예요. 어, 그러니까 비분이 섞여져 있지 않은 이런 삽목용 어, 상토로서 어, 이제 에, 일반 상토에다가 아, 이 삽목을 하다 보니까 어, 좀 그 뿌리 활착하는데 에, 조금 좀 문제가 있어서 어, 올해부터는 어, 완벽하게 삽목 어, 전용 그 상토를 어, 이용 음, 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제가 지난해에는 다른 상토를 사용했었습니다. 아, 이 상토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좀 문제가 발생하면은 어, 바로 뭐 바꾸는 것이 뭐 상책이죠. 어, 그런데 어, 제가 그 뭐 어느 상토라고는 않겠습니다만은 어, 그 제가 사용하던 상토는 처음에는 잘 자랍니다. 아, 그러다가 나중에 후기에 가서 어, 뿌리가 아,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이런 현상이 나와서 어, 좀 문제가 돼 가지고 어, 이게 뿌리가 활착이 되면은 이 포트에 뿌리가 하얗게 돌아야 되는데, 예, 나중에 출하할 때쯤 되면은 이게 갈색으로 약간씩 변합니다. 어, 그래서 어, 좀 이 문제점을 발견하고 어, 그 농협 그 이 경제사업장에 상토를 좀 바꿔 주십시오 어, 라고 했는데 어, 그냥 거기는 상토를 바꿀 수 없다라는 이 답변이 돌아와서 어, 이렇게 에, 천하통일 상토로 어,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이 천하통일 상토는 그 신기산업 어, 그, 예, 이라는 데서 이렇게 예, 생산을 하는데, 일반 상토는 천하통일 예, 상토킹 원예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예, 원래 어, 본사는 예, 충남 어, 청양군 남양면 구봉로 어, 칠팔삼의 이십사 번지 이쪽에 있네요. 어, 그런데 어, 실제 생산은 어, 이 예산, 충청남도 어, 예산군 그 이 신암면에서 신암 그 충청남도 농업기술원 그 근처에 있는 어, 그 이 공장에서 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직접 그 공장으로부터 어, 이렇게 예, 구입을 해서 일반 상토 어, 두 팔레트, 어, 그리고 어, 유기농업 전용 상토 한 팔레트, 어, 그리고 삽목용 상토 어, 한 팔레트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 원래 이게 에, 한 팔레트에 칠십다섯 개씩 예, 들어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렇게 고맙게도 어, 이렇게 일반용 상토는 어, 열 포대를 더 이렇게 보내오셨네요. 어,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열 포대를 보내오셔서 어, 지금 여기에 일반용 상토 두 팔레트는 좀 약간 예, 이렇게 높죠. 예, 높게 써놨고요. 어, 전부 다, 다 밖에서 제가 이 팔레트에 이렇게 그 올려져서 와가지고 어, 지게차를 불러야 되는데, 어, 제가 그 트랙터를 가지고 이렇게 전부 다 내려봤는데, 예, 트랙터가 삼십오 마력짜리다 보니까 그 이 들질 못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부, 어, 한 이십 포대씩 이렇게 다른 팔레트를 옮겨 놓고 이렇게 떠서 내려놓고서 전부 다, 어, 전동차로 이렇게 전부 다 안으로, 어, 다 옮겨 놨습니다. 어, 이제 요놈만 가지면은, 어, 이제 올겨울 그 만차랑 단호박 모종, 모종 그 증식하는 데는, 에, 충분할 겁니다. 어, 유기상토 같은 경우는, 어, 이 한 라인이기 때문에, 에, 한 이 열 포대에서 열다섯 포대 정도 남을 것이고요. 어, 그리고 삽목용 상토도, 어, 좀 일부는 한 이십 포대 정도는 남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일반용 상토는 해마다 이렇게 두 팔레트 사용하고 조금씩 부족했으니까, 어, 충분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만차랑 단호박 모종이 이제 자람으로 해서, 어, 상토를 이렇게 오늘, 예, 구매해서 도착했다는, 어, 이, 이 사항을 영상일기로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